이제 남은 시공은 장판과 입주청소. 장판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정말 인테리어 끝이 오는구나 싶다. 여기까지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인테리어 1도 모르는 인간 둘이 나름 잘 부딪히면서 왔다. 바닥 시공에는 장판뿐만 아니라 타일, 데코타일, 마루 정도가 대표적이다. 타일은 인테리어를 1도 몰랐을 땐 관심이 없다가 점점 알아가면서 관심이 생겨 찾게 된 방법인데 거실 바닥에 타일을 깐다는 게 상식적으로 신기했다. 시공한 모습을 보니 고급진 느낌에 반해 끌리긴 했었다. 하지만 시공값이 후덜덜해서 엄두가 나지 않아 패스했다. 나무 느낌을 좋아하는 우리 부부는 원목마루나 강마루도 정말 예뻐서 하고 싶었다. 체리색부터 월넛색, 오크색 다양한 색깔을 보니까 고급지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 매력적이었다. 하지만 우리 집 가구와 가전에 색이 많다 보니 장판까지 색을 주게 되면 산만한 느낌이 들 것 같았다. 그리고 남편이 목공 쪽으로 잠깐 일해서 그런지 나무의 휘어짐에 대해서 예민했었다. 요새 마루가 잘 나왔다고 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면 틀어지고 벌어져서 틈이 생기기 마련이라고 반대했다. 그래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와 장판을 고민했다. 우리가 타일을 한다면 600각 타일 모양을 하고 싶었는데 장판 중에서도 타일 모양처럼 생긴 장판을 찾았다. 그게 바로 지아자연의 소프트 콘크리트 장판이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잘 골랐다. 아무래도 아파트가 구축이다 보니 밖에서 보면 허름해 보인다. 구축의 이미지 생각하고 우리 집에 들어온 순간 화이트 계열의 도배와 장판이 반전의 묘미를 주는 것 같았고 집이 엄청 크지도 작지도 않은 애매한 사이즈다 보니 많은 색을 주기보다는 화이트 계열로 통일해서 집을 덜 넓어 보이게 하는 것 같아 좋았다. 장판에는 두께가 1.8T부터 5T까지 있다. 2T 아래는 추천하지 않는다. 내구성과 보온성이 떨어지기 때문이다. 2.2T 이상부터는 확실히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었다. 두께를 더 올리면 좋겠지만 3T 이상부터는 시공비가 타일 시공비랑 비슷해서 후덜덜했다. 그래서 우리는 가격도 두께도 적당한 2.2T로 정했다. 시공업체는 도배가 했던 업체에서 했고 도배 다음 날에 시공을 했다. 장판은 도배에 비해 시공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는다고 해서 다행이다 생각했다. 바로 입주 청소를 해야 돼서 빨리 끝나길 바랬기 때문이다. 당일에 장판 시공자가 나보다 먼저 도착했는데 전화가 왔다.
기존 장판을 걷어내보니 바닥이 울퉁불퉁해서 그라인더로 갈아야 한다는 거였다. 시공시간은 늘어나고 시공비도 늘어나고 어제 한 도배풀도 마르지 않은 상태라 그라인더로 갈아 생기는 먼지들이 도배를 더럽힐 것 같았다. 하기 싫었지만 울퉁불퉁한 바닥으로 살 순 없으니 작업을 하기로 했다. 집에 도착해보니 시공자가 그라인더 작업을 하고 있었다. 먼지가 너무 심해서 집에 들어가진 못하고 밖에서 대기하고 있었다. 시공이 끝났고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이 나는 우리 집은 볼 때마다 경쾌해서 좋다.